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끝내기 모양 하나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모양에서 백이 여기를 막은 게 실수인데요. 썸네일에 나온 것처럼 흑이 또 이렇게 집을 낸 것도 실수가 됩니다. 여기 매력 빠지는 게 선수가 되면서 여기 한 집밖에 안 났죠. 이걸 오히려 백이 잘못 두었는데 흑이 잘못 두는 바람에 백이 더 이득을 본 결과입니다. 자, 여기서는요. 일단 백이 잘못 났을 때 흑은 이렇게 동그라미를 치면 안 되고, 그래서 젖힐 수는 없습니다. 이 치중 가면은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니까 잡히죠. 그냥 빠지는 것이 정수가 됩니다. 자, 일단 여기가 집이 늘었고요. 추후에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 끝내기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 추가적으로 세 집을 더 깰 수 있는 모양이 있습니다. 그리고 백이 여기서 이렇게 두었을 때 이게 조금 급수 낮으실 때는 여기 옥집 되는 것 때문에 이렇게 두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럼 이거 선수로 틀어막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손해입니다. 자, 이런 장면에서는 여기를 이을 수가 있죠. 착수근집 때문에 여기 두지를 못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결국은 이쪽은 여전히 백이 막는 게 후수가 되고, 이렇게 돼서는 백이 잘못 둔 것을 흑이 제대로 응징한 모양으로 이거 백이 조금 손해를 본 장면이죠. 자, 다시 말씀드리면 그냥 맞는 거는 빠지는 수 때문에 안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살짝 꼬실 때 여기를 두는 게 아니고요. 여기를 이어서 결국은 여기 막는 게 선수가 안 되도록 해야 되죠. 자, 그럼 태초에 백은 어디다 뒀어야 될까요? 자, 이 모양은 치중을 갔어야 됩니다. 자, 이 모양에서 이런 식으로 둘 수는 없습니다. 여기 두 점이 되는 순간에는 잡혀버리죠. 그러니까 최선은 여기를 막는 거고요. 그때 여기를 막으면 역시 이것도 이렇게 두면 안 되죠. 막기만 하더라도 이거 이 1번 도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은 빠질 수밖에 없고, 백이 여기 막는 것까지 선수가 돼서 이렇게 따내면서 여기 다른 점까지 두 집이 나도록 하고 백이 선수로 마무리 짓는 것이 이 부분의 최선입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또 걱정되는 것은 이렇게 나왔을 때인데요. 맞게 되면 이제 이렇게 다시 이렇게 돌아가게 되면 이거는 별로 이득 본 게 없죠. 이만큼 뚫렸기 때문에 젖히고 이어서 결국 이런 모양이 되게 되면은 이 부분이 좀 두 집 정도 손해를 봤죠. 그런데 여기 나오면 그냥 끊어버립니다. 나오면은요 막아버리고요. 이쪽은 살 수가 없는 형태고, 살려고 그러면 여기를 꼽으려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전체 생사가 걸린 패가 되기 때문에 이건 흑이 너무 무리가 되겠죠. 자, 따라서 이런 모양이 나왔을 때는 여기 치중 가고요. 이을 때 여기를 선수로 두 번 다 틀어 막고 끝내게 하는 것이 백의 최선이고, 흑도 뭐 어떻게 달리 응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 꼭 이런 모양 익혀두셔서 괜히 이렇게 둬서 이걸 당하게 되면 백이 손해를 보니까 반드시 치중 가고 막는 수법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런 모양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